Reading 섹션에서 디테일 문제 유형의 패턴 중 하나인 지문 범위 트릭, 이 패턴을 가지고 한번 저희는 어, 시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reading 섹션에서 문제는 항상 먼저 키워드가 주어집니다. 키워드가 주어지면 거기에 대한 관련 내용 범위가 이제 주어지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 게 이 키워드에 대한 관련 내용 범위가 이제 정답 범위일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봤을 때, 어, 그 실제 정답이 출제되는 범위는 이 실제 범위가 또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에 키워드에 대한 내용이고 정답은 여기에서 찾아야 돼 라고 이렇게 꼬셔놓고 실제로는 어, 정답이 출제된 범위는 여기 있는 이런 케이스가 이제 이 패턴이 지문 범위 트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예제를 한번 보면서 어, 어떻게 풀이될 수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를 여러분들께서 화면 정지 버튼을 잠깐 누르시고 어, 한번 풀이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삼 분입니다. 자, 시작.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일단 항상 reading 문제 푸실 때는 문제부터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면 문제는 지금 atmospheric engine이 어, 느렸대요. 자, 왜 느렸을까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지문에서 뭘 해야겠어요? 일단 atmospheric engine을 찾아야겠죠. 어, 읽어보니까 어, 여기 있습니다. 자, atmospheric engine이 slow 했던 부분 어, 찾아보니까 예, 여기 있습니다. 자, slow 했는데 이제 앞에 있는 것의 결과로서 slow 했다 그러면 그 앞에 있는 내용이 아마 이유가 되겠지만 지금 이 slow라는 그 문장, 그러니까 이 slow가 들어가 있는 이 문장 앞에 있는 것은 however입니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내용과는 slow가 다른 내용일 테니 이 slow의 원인은 앞에는 없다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은 이 뒤에 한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low and wasteful that it could not be employed outside of coal mining for which it had been designed for. 자, 그것이 디자인된 본래 목적인 석탄 광산 바깥에서는 너무 느리고 낭비가 심해서 이제 쓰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 보이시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제임스 와트, 새로운 고유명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고유명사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atmospheric engine에 대한 내용이 다 나왔다는 얘기겠죠. 근데 지금 여기까지 봤을 때, 지금 이 문장까지 봤을 때 문제 출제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제로 이제 뒤에 가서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제임스 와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Turned a separate condenser for the steam into perfection. 자, turn A to Perfection. 자, 이게 뭐죠? 자, A를 완벽하게 만들다. 즉, A를 완성시키다. 뭐 이런 뜻인데 이제 어떻게 완성을 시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hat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런 말이죠. The cylinder did not have to be chilled at every stroke. 자, 저 실린더가 매번 움직일 때마다 이제 냉각이 되지 않아도 되도록 이제 완성을 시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실린더가 움직일 때마다 냉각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완성이 된 것이니까 이전엔 뭐였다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실린더가 움직일 때마다 냉각이 됐어야 됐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렇다 보면은 이제 어 그것 때문에 느렸겠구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그 내용을 보니까 지금 여기서 정답은 A가 되는 것입니다.